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사이버펑크 2077의 첫 유료 확장팩이자 V의 새로운 엔딩 분기를 담고 있는 사이버펑크 2077의 DLC 팬텀 리버티에 대한 리뷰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특히 최근에 2.0 패치를 통해 유례없는 변화를 일궈낸 데다 이번 DLC로 큰 호평을 받기도 한 만큼 어떠한 요소가 대표적인 장점으로 언급되는지, 그리고 그 와중에도 여전히 아쉬웠던 부분은 어떠한 점이 있었는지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영상 시작합니다. 사이버펑크 팬텀 리버티는 본편의 엔딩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렐릭의 부작용에 의해 시한부 판정을 받은 주인공 V가 자신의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던 중 갑작스레 렐릭을 해킹하며 자신을 도와준다면 V의 문제를 해결해주겠다는 송버드의 연락을 받고 도그타운으로 향하는 것을 시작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게 됩니다. 팬텀 리버티의 특징은 사이버펑크 2077의 엔딩 이전 시점을 다루고 있으며 본편의 엔딩 이외에 팬텀 리버티를 통해 색다른 엔딩을 맞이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특히 사이버펑크 2077의 엔딩이 다들 암울하기 그지없는 편인지라 이번 팬텀 리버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새로운 엔딩에 대한 기대감이 꽤나 높은 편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번 팬텀 리버티는 사이버펑크 2077의 주무대인 나이트시티 중에서도 버려진 구역으로 알려진 퍼시피카 도그타운을 주요 무대로 삼고 있으며 도그타운 무대 자체는 그렇게 넓다고 볼 수 없는 규모이지만 맵 곳곳을 수직적으로 잘 채워넣어 볼거리가 충분했으며 독재자가 철권 통치를 하는 느낌이 잘 들도록 거리 곳곳에는 총을 들고 순찰하거나 교전을 벌이는 바게스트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본편보다 연출이 더욱 강화되어 게임에 몰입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이번 DLC에서 주역으로 등장한 인물들인 로잘린드 마이어스나 솔로몬 리드, 송버드를 포함한 FIA 요원들, 그리고 이외에도 자신만의 개성으로 무장한 수많은 등장인물들이 이번 DLC의 매력을 정말 잘 살려줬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토리 라인 역시 선택에 따라 게임의 결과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 데다 각각의 루트 역시 공들여 잘 만들었다라는 느낌을 받기 충분할 만큼 다소 부족한 평가를 받았던 본편에 비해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특히 생존을 위해 어떠한 방법이라도 놓치지 않으며 발버둥치는 V의 모습과 유사하게 이어지는 송버드의 이야기가 어우러져 그 캐릭터에게 공감할 수 있도록 만든 이러한 스토리 라인이 너무나도 인상적이었죠. 게다가 팬텀 리버티의 플레이 타임 역시 충분히 그 가격값을 한다고 봐도 무방했는데요. DLC의 메인 미션만 클리어하는데 초회차 기준 10시간 이상의 플레이 타임이 나올 만큼 기본적인 플레이 타임은 보장하는 데다 보조 미션, 반복 임무, 수집 요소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넘치기 때문에 34,900원이라는 팬텀 리버티의 다소 높은 가격대가 충분히 납득이 갈 만큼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2.0 패치와 더불어 팬텀 리버티에서만 해금할 수 있는 relic 스킬 특전 덕분에 전투가 이전보다 더욱 재미있어졌으며 대시 기능을 활용하거나 모드를 통해 활용할 수 있었던 튕겨내기 시스템, 차량 전투 및 차량에서 사용 가능한 산데비스탄 및 긴급 탈출 특전 등으로 인해 보다 다이나믹한 전투가 가능한 부분, 그리고 맥스택의 강력한 전투력을 몸소 체감해볼 수 있다는 이러한 특징을 통해 봤을 때 이번 DLC에서 과거 자신들이 실망시킨 유저들의 민심을 되돌리기 위해 얼마나 노력을 쏟아부었는가를 확인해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팬텀 리버티의 장점들에 대해 한번 얘기해보자면 우선 본편의 연출을 상회하는 발전된 게임 내 연출을 먼저 언급할 수 있겠는데요. 폭발이 발생하고 크레인이 무너지고 전용기가 추락하는 장면, 그리고 조니의 푸른색과 대비되는 붉은색 효과를 나타내는 송버드의 잔상, 키메라와의 전투 장면 등 초반부의 연출은 한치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화려했으며 이 덕에 시각적인 즐거움을 확실하게 제공해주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이러한 연출이 극초반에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닌 스토리를 풀어가는 내내 이러한 연출을 엿볼 수 있어 본편 이상의 몰입감을 제공받을 수 있었죠. 또한 비밀 첩보 요원이 되어 배신과 음모가 판치는 도그타운과 비밀이 숨겨져 있는 나이트시티의 스토리 역시 상당히 인상 깊었는데 이는 위에서 언급한 훌륭한 연출과 시너지를 일으켜 게임에 더욱 몰입할 수 있게 해준 좋은 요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히 자신만의 신념과 원칙을 가지고 싸우지만 결코 자신은 자유로워질 수 없는 리드의 이야기나 자신의 생존을 위해 이를 키우고 다니는 송버드의 이야기, 그리고 약속과 생존, 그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만 하는 V의 입장을 게임 내에 잘 녹여내 개인적으로 게임을 하는 내내 지루함이라곤 찾아보기가 힘들었네요. 게다가 서브 퀘스트 역시 본편의 서브 퀘스트만큼이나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수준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으며 선택에 따라 세계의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 보니 선택의 중요성에 좀 더 힘을 준 느낌이 강했습니다. 또한 이번 팬텀 리버티에서 등장한 인물들의 개성 역시 상당히 인상 깊었는데요. V의 옆에서 조력자의 역할을 맡은 솔로몬 리드, 송버드는 말할 것도 없고 구출 대상인 로잘린드 마이어스 역시 대통령의 신분임에도 V를 순간 제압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준 데다 인격 각인 기술을 통해 겉모습을 변환하고 FIA 요원이지만 의외의 과거를 가지고 있었던 알렉스의 모습과 그런 알렉스가 도그타운의 수장인 커트 앤슨 대령을 순식간에 압도하는 그 모습이 정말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물론 이와 반대로 커트 앤슨 역시 도그타운의 지배자라는 미명이 헛된 소문은 아니었는지 인격 각인을 통해 겉모습을 바꾼 V에게 함정수사를 하는 지능적인 모습과 V를 몰아붙이는 뛰어난 전투력으로 게임의 재미를 더해주었네요. 다음으로 좋았던 부분은 종류가 늘어난 사이버웨어와 전보다 더욱 특색 있어진 빌드를 빼놓을 수가 없었는데, 의상의 옵션이었던 방어구 옵션이 사이버웨어로 옮겨짐에 따라 의상은 이제 커스터마이징 용도로만 쓰이게 되어 포토 모드를 즐기는 유저분들에게는 긍정적인 소식이 아닐까 싶고, 사이버웨어의 종류가 늘어남에 따라 선택지가 늘어나 다양한 사이버웨어를 입맛대로 조합해볼 수 있었고, 특전을 통해 다이내믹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어 전투의 재미가 보다 향상되었다는 부분은 상당히 큰 강점으로 보여집니다. 게다가 일전에는 명성에 비해 그 강력함을 크게 체감하기 어려웠던 맥스택이 압도적으로 강해져 사신이라는 이명답게 그 위엄을 보여준다는 건 역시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저를 포함한 유저들이 그토록 바랬던 부분이기도 할 것 같은데, 바로 시한부 판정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주인공 V가 팬텀 리버티를 통해 처음으로 온전한 생존 엔딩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이번 팬텀 리버티는 충분히 구매할 가치가 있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물론 위에서도 언급한 장점 이외에도 오토픽서를 통해 차량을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부분이나 이동수단의 핸들링이 개선된 부분, 깔끔해진 UI 등 2.0 패치를 통해 개선된 부분과 팬텀 리버티에서 보여준 매력이 시너지를 일으켜 이번 DLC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부분 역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top 엔딩은 V의 생존을 확정짓는 엔딩인 만큼 해피엔딩으로 여겨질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였으나 엔딩 이후의 모습을 보면 오히려 시한부에서 벗어났음에도 분위기는 여전히 어두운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때문에 일각에서 꽤나 많이 논란을 빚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는 V가 솔로몬 리드에게 협력하게 되면서 수술을 약속받고 이후 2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의식을 찾은 뒤에 듣게 되는 더 이상 이전처럼 전투용 임플란트를 사용할 수 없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 때문인데, 이 때문에 V는 더 이상 이전처럼 용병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었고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의도치 않게 잠적한 셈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가까운 친구, 연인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져버려 V가 스스로 자신의 인생은 끝났다고 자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하죠. 이 때문에 몇몇의 게이머들은 생존을 위해 지금까지 달렸고 결국엔 생존하는 데 성공했는데 분위기를 이렇게 어둡게 만든 건 사이버펑크 2077의 엔딩 중에서 해피엔딩은 없다라는 개발진들의 의사를 보여주기 위해 인위적으로 어색하게 만든 게 아니냐는 비판을 날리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V가 의도치 않게 잠적을 했고 친구들과의 연락이 끊어졌다 하더라도 여전히 애프터라이프에는 V를 기억하고 V의 이름을 딴 술 이름까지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들려오는 데다 용병 생활을 하면서 모은 엄청난 자금 역시 존재하는 것으로 추측되며 미스티와 만났을 때 그럼 이제 픽서라도 해볼까라는 농담을 내뱉는 걸 보면 현재의 로그처럼 나이트시티를 대표하는 픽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죠. 이러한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다른 엔딩에 비해 생존이 확정된 이번 top 엔딩은 충분히 해피엔딩이라 봐도 좋은 수준이긴 하지만 여전히 그 찜찜한 느낌을 의도적으로 남기고 있어 아무래도 많이 아쉬운 소리를 듣는 듯 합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여전히 게임에서 찾아볼 수 있는 잔버그와 크래쉬 현상은 유저들에게 있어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위에서 언급한 부분들 중에서 팬텀 리버티의 엔딩에 대해 좀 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는 솔직하게 이번 top 엔딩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렐릭의 영향으로 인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강력한 전투력을 기반으로 나이트시티의 전무후무한 전설 반열에 올라설 수 있었지만 시한부 인생을 피할 수는 없었고 결국 V는 생존이라는 목표를 위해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을 내던져야만 했던 이번 엔딩이 정말 인상 깊더라고요. 게다가 종국에는 미래를 얻었지만 자신이 걸어온 과거를 잃은 이제는 나이트시티의 소시민 중 한 명으로 사라져가는 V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왠지 모를 먹먹함마저 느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운이 남는 마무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때문인지 본편처럼 단순히 잃기만 했던 무력한 모습이 아닌 잃은 것만큼이나 얻은 게 있는 이번 팬텀 리버티의 엔딩이 상당히 만족스럽더라고요. 다만 아직까지도 찾아볼 수 있는 소소한 버그나 엔딩 시점에서 찾아볼 수 있는 팬엠, 주디, 리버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꽤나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었는데 이 외에는 이번 DLC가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아마 이 정도 퀄리티로 계속 작품을 만들어낸다면 지갑을 계속 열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2077의 첫 유료 확장팩인 팬텀 리버티에 대한 리뷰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 영상의 내용은 흥미로우셨나요? 볼 것도 많고 할 것도 많고 개인적으로 여운도 짙게 남겼던 이번 팬텀 리버티는 제가 구매한 DLC 중에서 가장 후회 없는 DLC top5 안에 들 정도로 정말 재미있게 즐긴 작품이었는데요. 비록 본편 광고 시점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긴 하지만 그래도 현 시점에서 사이버펑크 2077은 충분히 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만큼 재미있는 작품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특히 세계관 자체도 깊고 풍성해 이런 쪽을 파는 것에 대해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만약 아직 사이버펑크 2077과 팬텀 리버티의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과감히 구매를 추천드려도 괜찮은 작품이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지도 궁금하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이버펑크 2077 팬텀 리버티에 대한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